지코바를 사랑하는 와이프를 위한 헌정요리 집코바 지금 시작합니다. 지코바 양념 만들기 빠르게 소개합니다. 제가 수많은 레시피들을 따라해봤는데요. 이 레시피가 가장 맛있고 지코바스러운 맛이었습니다. 양념을 만들고 3에서 4일 정도 냉장고에 숙성하면 더 맛있습니다. 양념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 얼마나 맛이 비슷한지 비교해보기 위해 지코바를 배달시키고 그 사이에 조리를 해보겠습니다. 대파를 빠르게 썰어주고 닭다리살을 꺼내 겉에 있는 물기와 핏물을 제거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닭껍질이 아래로 가게 다리살을 구워줍니다. 어느 정도 껍질이 노릇해지면 뒤집어주고 토치로 껍질에 불향을 입혀줍니다. 지코바 하면 불맛이기 때문에 앞뒤로 골고루 토치질을 해서 불향을 입혀줍니다. 어느 정도 익으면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줍니다. 고기가 거의 다 익을 때쯤 닭에서 나온 기름에 파를 구워줍니다. 저는 불향 성애자라 파에도 불향을 입혀줬습니다. 이제 양념을 넣어 잘 섞어주면서 닭을 마저 익히고 양념이 농도가 날 때까지 졸여주는데요. 이때 물에 불려둔 떡을 넣어주세요. 지코바에 떡이 빠질 수 없죠. 양념을 졸이면서 불향을 또 입혀주었습니다.
제발 그만해.
밥에 비벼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저는 양념을 자작하게 남겨두었는데요. 이건 취향에 맞게 양념 양을 조절해주세요. 이제 지코바 집코바 같이 준비해보겠습니다.
짠. 오리지널.
지코바와 오리지널의 비교 시식 두둥.
그러니까 오리지널 집.
<laughs>
역시 맛있어.
전 집코바를 먼저. 지코바 냄새가 되게 좋아요, 근데.
성의자였어.
추억의 숯불 바베큐.
이랑 원래 지코바가 치밥의 원조잖아.
맛.
치밥을 생각해서 일부러 좀 소스를 많이 했단 말이야. 만일에 이 소스 양이 좀 적었다? 싱크로율이 되게 높아.
제가 지코바 매니아거든요. 제가 비교해드릴게요. 얘는 맵찔이라 잘 몰라요.
<laughs> 나 맵찔이라서 청양고추도 안 넣었단 말이야.
갑니다. 비교 시식. 99% 비슷한데 1%의 차이가 뭐냐면 지코바는 조미료 맛이 빵!
입안에 들어오자마자.
조미료 엄청 넣었어, 내가 원래.
아, 정말 재밌어. 응? <laughs> 살다 살다 별 이런 재미난 일이 다 생기네 나한테.
역시 오늘도 새벽에 먹으려니 목소리를 크게 낼 수가 없네요.
여러분, 집코바가 훨씬 맛있어요.
안 되겠다. 치킨 장사 들어가야겠다. 치밥을 참을 수가 없었어.
밥이었습니다.
지코바를 먹는데 밥을 안 먹는다는 건 죄를 저지르는 거지. 확실히 둘 중에 밥이랑 더 잘 어울리는 거는 지코바야. 왜냐면 간이 더 세기 때문에 밥이랑 딱 먹었을 때 지금 간이 딱 맞아. 근데 두 개 같이 먹으니까 이거 너무 세가지고 <laughs> 손이 덜 가.
맞아, 진짜. 이쪽에 손이 훨씬 많이 가요.
진짜 이거 레시피 만든 사람 대단하다.
거의 다 먹어가.
약간 뿌듯한데?
대단. 종종 해주시나요?
당연하지.
다음에는 더 재미난 요리로 돌아오겠습니다. 극소수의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